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은근 사기인 검 에이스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활 에이스는 좀 다들 별로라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다행히도 <laughs> 검 에이스가 나왔습니다. 처음에는 이제 같은 에이스라서 아, 얘 별로면 어떡하지 그랬는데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상당히 좀 좋습니다. 그래서 관련돼서 좀 이야기 해보려고 하는데, 저는 이제 주력 그 덱이 요, 요거예요. 어, 활세인, 그 다음에 카린, 그 다음에 에이스 이렇게 해서 이제 구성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에이스가 어, 딜러인데, 이, 아까 어떻게 보면 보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딜러로서 너무나도 좀 좋습니다. 그 이유 관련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, 스킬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은, 이제 전방에 검기 날리는 거, 이게 이제 연계 스킬이라서 세 번까지 날리는데, 요게 데미지가 상당히 좋고, 원거리에서 데미지를 줄 수가 있어서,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근접 딜러들이 이 스토리 진행을 하실 때 조금 힘들어요. 왜냐면 갔다가 막 스턴 걸리고 몇 대 맞으면 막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좀 힘든데, 요걸로 이제 원거리 견제가 가능하고, 그리고 이 스킬이 진짜 좋아요. 앵아나사, 앵아난설이 여기 진짜 좋습니다. 요게 이제 출혈을 기본적으로 시키고, 이게 출혈 데미지가 은근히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. 그러니까 실제로 셰인하고 그 다음에 에이스하고 단순 딜량으로만 계산하면 에이스가 더 좋아요. 그만큼 이 마지막 스킬, 이 세 번째 스킬에 이 출혈 효과하고 같이 들어간 데미지, 그리고 이 세 번째 연계 스킬이 적을 띄워줍니다. 그래가지고 공중을 띄워요. 여기 보시게 되면 공중을 띄운다고 되어 있죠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순-, 순간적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위험한 순간은 요걸로 이제 띄워가지고 이제 벗어나실 수가 있습니다. 문제는 요거예요. 요 스킬이 조금 애매해요. 이게 차징 스킬인데 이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차징 스킬이 좀 다 구려요. 얘 것도 좀 구린데 그나마 데미지의 개수가 되게 셉니다. 보면은 이백사십일 퍼센트이거든요. 그리고 차징하는 동안에는 경직, 밀치기, 넘어지면 면역되기 때문에 무조건 쓸 수는 있어요. 근데 이게 문제냐, 문제는 뭐냐면 요거 쓰다가 얻어맞아서 죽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건 조금, 어, 상을 봐가면서 써, 쓰긴 해야 되는데, 아무튼 간에 데미지 자체는 좋아요. 그래서 요 세 개의 스킬을 만약에 다 들어간다고 쳤을 때 그 이제 전투 진행하시다 보면은 그 보스들이 이제 방패를 세우거든요. 그래서 방패를 깨트리면은 무력화가 되는데, 세인 같은 경우 그거를 못 깨트려요. 근데 요 에이스 같은 경우 요 세 개 스킬이 다 들어가게 되면 그걸 깹니다. 그만큼 딜량 자체적으로 보면 되게 좋은데, 문제는 셰인 같은 경우에는 확정 그 기절을 가지고 있어요. 삼 주 동안 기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킬을 연기하기가 되게 좋고, 거기에다가 생존을 하기에 되게 좋습니다. 그래서, 어, 생존기 부분에 있어서도 요 기절을 통해서 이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이제 적을 이제 계속 데미지를 줄 수가 있는데, 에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 이제 공중을 띄우는 게 삼 타잖아요. 그러니까 이 삼 타까지의 걸리는 부분과 그리고 차징 스킬이 또 있어가지고 이걸 잘못 굴렸다가는 이제 얻어맞다가 죽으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좋지는 않다라는 점. 그러나 이게 이제 연계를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이제 앞서 연계가 된다는 게 뭐냐면은 쉔 가지고 데미지를 줘요. 요 이제 참격 쓰고 그 다음에 요 백기나무 쓴 다음에 이걸로 이제 기절을 시킵니다. 그래서 순간적으로 기절이 되면은 얘로 바꿔요. 그래서 얘로 스킬을 쓰면은 웬만하면은 제가 지금 어려움 진행하고 있거든요. 사실 저는 이제 보통 때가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. 보통 때는 좀 힘들었거든요. 근데 어려움을 되게 무난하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. 애들이 그냥 픽픽픽 쓰러집니다. 되게 딜이 엄청 잘 나와요. 그래서 에이스가 확실히 그 딜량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좋구나. 다만 어, 완벽한 뭐 생존기를 가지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좀 컨트롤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이제 그 변신 효과라는 출혈 상태인 대상이 데미지 입히면 이 퍼센트 대상으로 이제 기절 효과를 또 부여해요. 이 확률이 낮아서 막 그렇게까지 기절 걸리진 않는데 그래도 뭐 요런 효과까지도 있어가지고 나름, 어, 검 에이스는 되게 괜찮습니다. 근데 이거를 이제 뭐 다른 캐릭터보다는 이렇게 셰인같이 좀 연계가 가능한 친구들하고 쓰게 되면 더더욱 효과를 좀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. 어, 사용을 조금 뭐 얻으셨으면은 다른 좀 근접 딜러들하고 좀 같이 연계해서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얘도 있잖아요. 세르비누스. 그래서 세르비누스가 되게 괜찮다 그래서 써봤는데 딜량 자체가 밀려요. 에이스가 훨씬 더 딜량이 더 좋습니다. 다만 세르비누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존기가 좀 좋다 보니까 이제, 어, 어떻게 뭐 자사 때 좋은데 이건 뭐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설명드리겠고, 아무튼 간에 에이스 저 같은 경우는 되게 좀 만족스러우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아무래도 쉔이 되게 딜이 잘 나와서 얘만큼 또 딜 잘 나오는 친구가 있을까 싶었는데 <laughs> 에이스가 딜이 미쳤습니다. 그래서 이런 이제 뭐 피브이피에서는 사실 좀 힘들죠. 피브이피에서는 좀 힘들지만 피브이 진행하는 데 있어서는 상당히 좀 좋은 친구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스킬을 한번 조금 보여드릴까요? 사용터를 조금 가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거 이어가기를 해서, 아이고 스킬이 들어갔네. 에, 그 쉔 좀 먼저 사용을 하고, 쉔도 딜이 되게 좋아요. <laughs> 얘는 미-, 미친 캐릭터인 것 같아요 진짜. 얘는 진짜 딜량 자체가 되게 달달합니다. 얘 암흑 속성이라서 원래 딜이 안 들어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 평타 자체가 엄청나게 빨라가지고 딜이 엄청 좋아요. 그리고 치명타도 되게 은근 잘 터지는 편이라서 쉐인은 진짜 어, 되게 좋은 영웅이다라는 생각을 계속해서 좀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인데, 치명타 잘 터져서 막 사천 대씩 데미지 들어가죠. 이 상태에서 얘 좀 죽이고 에이스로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변신하고 에이스 요거에서 이런 식으로 돌풍 쓰고 <laughs> 딜이 미쳤죠. 샘보다 출혈 걸려가지고 애들 그냥 녹죠. 딜이 진짜 엄청 좋아요. 다만 평타는 샘보다 조금 느리긴 한데 평타 데미지 자체가 더 세요. 데미지 자체가 더 세기 때문에 훨씬, 물론 얘 속성 자체가 지금 암흑 속성이라서 그렇기는 한데 훨씬 더 진짜 빨리 잡습니다. 몬스터라든지 뭐 다른 속성을 했을 때 잡게 되면은 진짜 에이스가 이 딜이 엄청나다는 걸 볼 수가, 이거, 이게 차징 스킬이거든요. 이게 데미지가 미쳤어요. 그러니까 이게, 그러니까 일반 몬스터들에서 썼을 때 이 얻어 맞는 것 때문에 약간 좀 리스크가 있는데 저거 잘만 들어가게 되면 딜이 엄청나게 들어가가지고 진짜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 삼 타 해가지고 이렇게 날릴 수도 있고, 출혈 걸리기 때문에 몬스터들이 녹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상당히 좀 좋기 때문에, 어, 저는 좀 사용하시는 거를 권장해 드리고 싶어요. 에이스를 먹게 된다면. 아무튼간에 이렇게 해서 이제 에이스 관련된 이야기 해보았는데요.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